등에다 이고 갈 수 있습니까? 머릿속에 있는 지식 외에는 가져갈 길이 없죠. 그래서 전통적으로 의사, 변호사, 유대인들이 가장 선호한 직업이었고
오.
음,
또 실제 미국의 로스쿨이나 메디컬 스쿨 가보면은 유대인 아이들이 뭐 거의 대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전통적으로 의사, 변호사가 되는 것이 유대인 부모들의 가장 큰 목표였고 가장 proud하게 생각하는 부분이었는데 지금 실제 이스라엘 가보면은 의사, 변호사보다도 훨씬 존경받는 사람들이 벤처 사업가들입니다.
네.
제가 아주 뭐 그냥 확실하게 여러분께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 벤처 사업가가 존경을 받게 된 것이 그 전통적으로 의사, 변호사를 선호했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건 아니다 이거죠.
음.
그래서 아까 말씀 주신 대로 정부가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경제 파이를 넓혀서 세상에 없는 걸 만들어서 세계를 지배해야 되는데 이 젊은이들의 브레인을 활용해야 되겠다 해서 만든 게 요즈마 펀드입니다. 근데 요즈마 펀드가 처음 나올 90년대 초반에는 이제 인터넷이 곧 범용, 상용화가 될 것이라는 것이 예측되는 시기였어요.
예.
그래서 앞으로 인터넷이 보편화된다면은 우리 젊은이들이 인터넷 위에서 다양한 창의력을 펼 수 있는 기회가 온다. 이걸 빨리 잡자 해서 요즈마 펀드를 정부가 2억 불을 만들어요.
음.
그러니까 민간 섹터에서 또 2억 불을 만들어서 합하면 얼마입니까? 4억 불이죠.
음,
한 4천억 되는 거네요. 네.
4,500억 정도 되죠.
네.
그거를 정부가 만들어서 젊은이들에게 뿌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처럼 근데 그 돈을 빌려주는 겁니까? 그냥 주는 겁니까? 투자해 주는 겁니까?
본인이 3을 만들어 오면은 정부가 7을
네.
어,
7대 3으로 이렇게 매칭을 해줘요.
어. 아, 7은 투자해 주는 거군요. 그러니까 빌려주는 게 아니라.
정부가. 그렇죠.
어.
정부가 투자를 하는 거죠.
음.
그래가지고 얘가 실패해버리면 정부는 책임을 안 묻고 얘가 성공을 하게 되면은 이 7을 투자를 정부가 투자한 거를 정부가 지분을 자기가 요구하는 게 아니라 네가 이 7을 그대로 사가라.
네.
어,
어.
그것도 프리미엄 붙인 가격이 아니라 처음에 정부가
어. 원가로,
원가 투자한
투자한 원가
원가로.
금액만,
그대로 가져가라.
야.
이게 요즈마 펀드의 매력이에요.
어,
어.
그러니까 성공하면은 정부가 투자한 7에 해당되는 부분을 정부가 그냥 넘겨줘요. 원가 그대로.
네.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너무 여기에 열광하면서
어,
네.
아까 OCS 수석과학관실에서 <clears throat> 150명의 싱크탱크들이
네,
음.
incubation 역할을 해줍니다.
네.
근데 거기서 성공하는 회사가 많이 나와요.
아,
근데 그러면 그게 아무래도 그래도 벤처기업이라는 게 성공할 확률이 적은데요. 요즈마 펀드가 그 해서 나중에 refund로 그냥 저기 막 원가를 받으면 그 펀드는 자꾸 줄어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중에. 네.
그래서 줄어들 수밖에 없죠.
밖에 없는. 네.
예.
네,
그래서 정부가 어떤 정책을 펴냐면은 거기 성공한 애들이 나오잖아요.
네.
예,
그럼 성공한 애들이 돈을 왕창 벌죠.
그렇죠.
예,
그러면 그 돈으로 융자 다시 그러니까 개인이 이제 그 투자를 할 수 있도록, 펀드를 할 수 있도록 세금 혜택을 줘요.
그 펀드에다가. 아. 네.
아,
우리는 펀드 하면은 바로 세금 떼가는데 펀드 하면
아.
<laughs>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laughs>
네.
있잖아요.
아.
성공하지 않으면 절대 펀드 세금 안 떼나가요.
네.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아,
어.
거기다가 이제 벤처 캐피탈을 투자를 하기 시작하죠.
네.
네.
그래서 거기서 돈을 빌려가지고 성공한 회사가 그냥 페이팔 아시죠?
음, 페이팔.
페이팔.
페이팔
네네, 알죠.
9명이서 페이팔을 만들어요.
페이팔이 이스라엘 기업이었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그 젊은이들이 실리콘밸리에 가서
아.
음,
이제 아이디어를 가져가지고 한 건데, 이제 걔네들이 페이팔을 만들었더니 이베이가 이거를 사가죠.
아. 인수했죠. 네, 그렇죠.
네.
M&A를.
네.
그래가지고 1인당 2억 불씩 이제 돈을 이제 거머쥐죠.
야, 9명이서.
9명이서.
야, 1조 8천억.
그 중에 3명이 유튜브를 만들어요.
야.
아,
그 중에 1명이 테슬라라는 자동차 아시죠?
예, 유명하죠.
예, 예, 예.
아주 회사 그냥 쿨한.
테슬라의 founder가 그 아까 9명, 페이팔 founder 9명 중에 1명입니다.
아, 어.
그래서 그걸 페이팔 마피아라고도 하죠.
그래서 걔네들은 그 9명이 이제 엄청나게 성공을 했으니까 이제 돈이 엄청나게 늘어났죠.
그렇죠.
그래서 걔네들이 계속 이스라엘에다가 벤처 캐피탈로 투자를 하는 거예요.